쓰리룸 구조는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. 야당동에서 제일 좋은 집 찾는 분들은 지금부터 일 분만 집중하세요. Let's go! 오늘 소개해드리는 현장은 열한 개 동 총 팔십팔 세대 중에서 딱 한 세대가 남아있는 쓰리룸 구조의 야당동 신축빌라입니다. 이제는 그 많던 빌라들의 분양이 모두 끝나고요. 팔십팔 세대 중에서 딱 여덟 세대만이 남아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운정 삼성 캐슬은 싼 집을 찾는 분들보다는 괜찮고 넓고 그리고 좋은 집을 찾는 분들에게 선호도가 높은 편이기도 한데요. 주변의 빌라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가격도 조금 비싸고 위치도 역세권에서 살짝 벗어나지만 희한하게 분양 속도는 가장 빠른 편에 속합니다. 딱 한 세대 남아있는 이런 쓰리룸 구조는 총 네 대의 시스템 에어컨과 거실의 실링팬, 그리고 복도의 팬트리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각 방마다 들어가 있는 드레스룸과 붙박이까지 모두 살펴본다면 단순히 예쁜 집이 아니라 예쁘고 잘 지은 집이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분양 가격은 조금 높지만 의외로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가능한데요. 상환 능력은 충분하지만 당장에 목돈이 부족해서 내 집 마련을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는 이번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현재 쓰리룸은 마지막 한 세대이다 보니 이자 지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남들보다 싸게 좋은 빌라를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로 연락 주셔서 다양한 할인 세대를 모두 그리고 한 번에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끝!